여러분 안녕하세요, 윤약사입니다. 오늘은 발레리안에 대해서 소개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발레리안은 천연의 신경 안정제로 수면장애나 긴장 완화, 그리고 폐경기 증상 개선 등에 옛날부터 사용되어져 왔습니다. 여러가지 이름으로 불리는데요. 길초, 향초, 녹자초 등으로 불리는데 우리나라에서는 특이하게 쥐오줌풀이라고 불립니다. 특유의 강한 향 때문에 이런 이름이 붙여졌다고 하네요. 여러가지 성분을 함유하고 있고 효능도 다양합니다. 주 효능을 담당하는 물질은 발레렌산, valerenic acid로 GABA 분해 효소를 억제해서 GABA 농도를 증가시키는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습니다. 참고로 GABA란 안정 효과가 있는 신경 전달 물질로 신경 안정, 숙면, 긴장 완화, 우울감 완화 등의 효과가 있습니다. 이 발레리안의 효능 효과, 이 발레리안의 작용 기전이 GABA를 증가시키는 것이기 때문에 효능도 GABA와 거의 유사합니다. 수면의 질을 향상시키고 심신을 안정시키며 염증과 경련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죠. 대표적인 효능 세 가지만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수면의 질을 향상시키고 긴장 불안을 완화시키고요. 경련과 통증을 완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 발레리안은 GABA 효능 작용을 하기 때문에 수면의 질을 향상시키고 긴장을 완화시킬 수가 있는데요. 27명의 수면장애 환자를 대상으로 한 실험에서 발레리안을 자기 전 400ml 복용한 결과 24명이 수면의 질 개선 효과를 느꼈고요. 12명은 완벽하게 숙면을 취했다고 합니다. 발레리안을 2주 정도 섭취를 하게 되면 숙면을 취하는 비율이 36% 정도로 빠르게 늘어난다고 합니다. 발레리안은 GABA 효능 작용과 함께 진정 안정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항불안, 스트레스 완화, 긴장 완화 효과가 있습니다. GABA 효능제가 긴장 완화제로 쓰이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또한 항경련 효과가 있는데요. 경련 증상을 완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근육의 갑작스러운 수축을 막아줄 수 있기 때문에 여러가지 근육 경련 증상에 효과가 있습니다. 이 외에도 PMS 증상 개선에도 도움이 되고요. 폐경기 증상 개선에도 도움이 되고 고용량 장기 복용 시 하지 불안 증후군도 개선되었다고 하네요. 발레리안은 연구마다 복용량이 조금씩 다른데요. 대부분 하루 400에서 900ml 범위로 복용을 했습니다. 숙면 목적으로는 자기 전 500에서 1000ml를 드시면 되겠고요. 불안이나 긴장 완화 목적으로는 200ml씩 하루 3번 드시면 되겠습니다. 독성이나 부작용은 없을까? 발레리안은 다양한 부작용을 가지고 있습니다. 복용한 사람들 중에서 16% 정도가 꿈이 생생해지는 부작용을 겪었고요. 8에서 10% 정도는 입마름, 위장장애를 겪었다고 합니다. 그 외에 심계항진, 멍한 느낌 등이 생겼다고 하네요. 발레리안은 심각한 독성은 없습니다만 고용량에선 주의할 필요가 있겠고요. 약물 상호작용이 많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신신경계 쪽 약을 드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의사나 약사와 상의 후에 드셔야겠습니다. 아이허브 추천 제품 몇 가지 골라보았습니다. 발레리안의 주 성분은 valerenic acid라고 말씀드렸죠. 이 성분이 표준화된 제품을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겁니다.
CGN의 발레리안 제품은 뉴로허브 원료를 썼고요. 발레리안산이 0.8%로 표준화되어 있기 때문에 안정적인 효능을 기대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외에도 평이 좋은 다른 여러가지 제품들이 있는데 썬다운의 트루 트랭퀼리티라는 제품이 있습니다. 이 제품은 한 캡슐에 530ml를 포함했고요. 제품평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가성비가 좋은 나우푸드의 제품도 평이 상당히 좋고요. 이 제품도 한 캡슐에 500ml 함유하고 있습니다. 발레리안은 수면의 질 개선 목적으로 드시는 분들이 많은데 캡슐로 드시게 되면 아무래도 위장장애 부작용 우려가 좀 되겠죠. 그래서 숙면 개선 목적으로 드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액상으로 된 제품을 골라서 물과 함께 섞어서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발레리안의 효능과 부작용, 추천 제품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